네 번째 과목입니다. 네 번째 과목은 전기위험 방지 기술인데 특히 이 네 번째 과목에서는 전기위험 방지 기술은 새로운 문제가 많이 출제됐습니다. 그러나 이 새로운 문제가 큰일 났네. 우리 시험에도 새로운 문제가 나올 거 아니냐. 그렇지 않습니다. 왜? 새로운 문제가 나왔는 게 우리 시험에 이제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염려할 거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아, 이런 것은 좀 새로운 문제다 입니다. 그래요. KS라는 것은 잘 알잖아요. C라는 것은 참고로 원래 우리는요, A를 기본으로 이렇게 해요. A, K. 그 다음 B는 뭐요? 기계예요. 기계. 기계. C가 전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전기 파트를 말하고, 하나 더 하면 D는 뭐야? 금속 이렇게 나타냅니다. KS 다음에 나타내는 숫자가. KSC IC 60079-0에 따른 방폭기계, 방폭구조에 대한 설명이죠. 다음 빈칸에 들어갈 알맞는 용어는 그런데 여기 A는 근데 EPL에 있잖아요. 쉽게 말해서 full name을 찾아라 이런 뜻이에요. EPL full name은 이거예요. 3번인데 Equipment Protection Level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찾아. 이걸 참 웃기는 거지만 이걸 원어 쉽게 full name을 그대로 찾으면 될 거고, 점화원이 될 수 있는 가능성 기초하여 기기에 부여된 보호 등급 EPL의 등급죠. 이거는 뭐냐면 바로 A 등급이에요. A 등급을 해가지고 우리는 GA라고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EPL GA죠. 원칙은. GA는 정상작동 또는 예상된 오작동, 드문 오작동 중에 점화원이 될 수 없는 매우 높은 보호 등급의 기기를 우리는 EPLGA라고 이렇게 얘기한다. 뭐 이제 처음 나왔으니까 어려운 거지. 뭐 이번 시험에 나온다면 이건 할 것도 없죠. 또 몇 번 영원히 변치 않는 3번으로 그대로 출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쉽게 찾을 수 있는 그런 문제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나 이번에 이제 9월 27일 보신 분이 조금 당황했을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좀 더 보면요. 바로 KSC IC 6007965 EPL의 등급은 봐요. GA는 폭발성 가스 대기에 사용하는 가스 방어수 매우 높음, 정상 작동 시 예상 오작동이나 매우 드문 오작동이 발생할 시 발화원이 되지 않는 기기입니다. EPL GB는요. 폭발성 가스 대기에 사용 기기를 상호 방어 수준이 높음, 정상 작동할 시 예상된 오작동이 발생할 시 발화원이 되지 않는 기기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EPL GC는요. 폭발성 가스 대기에 사용된 기기에서 방어 수준이 항상 되어 있음, 정상 작동 발화원이 되지 않는 주기적으로 발생하는 예 램프 불량 나타날 때 발화원이 되지 않도록 추가 방어 조치가 취해질 수 있는 기기가 되겠습니다. 이 내용은요, 사실 2019년 3월 4일 문제 75번을 참고해도 맞출 수 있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가연도를 꼭 10년치 보라는 이야기입니다.
이 문제도요, 사실은 꽤 어려운 문제라기보다는 조금 처음 이제 나왔던 그런 문제죠. 우리는 접지계통과 뭐 1종, 2종 한데 접지계통 분류에서 TN 접지 방식이 아닌 것은, TN 접지 방식은 5가지 접지 방식이 있어요. 그래서 항상 S 방식이냐 혹은 C 방식이냐, TNCS 방식 이렇게 나오고, TNT는 뭐요? 폭발물, 다이너마이트를 의미하죠. 보면요, TN 접지 방식은 TNS 방식, C 방식, CS 방식, TT 방식, IT 방식 이렇게 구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보충학습으로 제가 해놨는데요. 바로 첫 번째 문자, 뭐 두 번째 문자, 세 번째 문자 이렇게 있는데, 참고로 이거는 좀 봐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PE를 가지고 우리는 보호도체를 의미하는 펜이라고도 하면 PE와 N이 조합된 것을 의미한다고 PEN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그 다음 63번입니다. 63번은 이제 접지공사의 종류에 따르는 거예요. 이거는 이제 우리가 고전적인 문제라고 봐도 괜찮지. 접지공사는 우리가 1종, 2종, 3종, 몇 종, 특 3종 이래 나오잖아. 접지공사에 해서 접지선, 연동선이라는 것은 연한 동선이에요. 이렇게 막 flexible하게 구부릴 수도 있고 펼 수도 있고 하는 연동선이죠. 굵기 기준 옳은 것은 맞는 것이죠. 1종은요, 공칭단면적이 6mm 자성 이상이죠. 그러니까 6mm 자성이 원칙적으로 가로, 세로가 6, 6 이렇다는 거죠. 6mm. 그럼 답은 1종이 맞아요. 요거는. 근데 2종은요, 공칭단면이 12mm 아니고 역시 공칭단면적이 16mm 자성 이상이어야 돼야 되죠. 그 다음에 쭉 가서 뭐 특고압 전로와 전압 전로 변압기에 결합되는 경우에는 6mm 자성 이상의 연동선입니다. 3종이라든지 특3종 얼마? 5도 아니고 3.5도 다 2.5mm 자성 이상을 찾습니다. 그래서 이거 보면 3종 2.5mm, 특3종도 2.5mm 자성 이상이 되겠습니다. 답은 몇 번? 1번 이렇게 찾을 수 있는 문제가 되죠. 주로 이 문제는 63번 어떻습니까? 보시면 단골 손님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